어야, 벌써 아픔.
어, 또,
야야야야야야야 씨.
오리사 뭐야? 우리 앞에 가면 힐 안 되는데? 아니, 위도우 때문에 빡센데? 위도우 때문에, 위도우 때문에 갈 수가 없다규, 여러분. 리퍼, 리퍼. 그렇지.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적들이
겐지 까비. 나이스 겐지 컷.
자신께가
아, 이거, 아, 까비. 잘못했는데. 라인 케어 안 돼, 라인 케어 안 돼, 라인 케어 안 돼. 그렇지. 얼마나 애매할까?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살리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오리사. 와라. 아, 위도우, 위도우 쟤 못하는 얘인가?
强，起来吧。
가자, 얘들아. 안 돼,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돼. 뭐야, 이 리퍼. 좀만 기다려봐. 형, 그거 위도우 때문에 케어 안 돼? 잘 살아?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응, 위도 막아놨어.
어.
우리 우리 팀버 가자. 팀버 안 갔다.
어디
가자!
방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그렇지. 이제 빼자, 이제 빼자.
这样可以挡住他们。
진짜 잔인하다 사람들.
잔인하다니? 왜, 왜, 왜.
어 아니야 아니야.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음.
위도우 뺐나? 위도우 안 뺐는데? 왜?
아니요, 그대로 있-
이거. 겐지?
겐지 들어왔다. 겐지 들어왔다.
들어갔지? 어. 이란찌런, 이란찌런. 야, 이거. 이거 호응 되니?
와 죽으면서도.
야, 뭐야. 야, 누구야.
제가 왔어요.
야, 리퍼, 리퍼. 오호, 위험한걸?
덜 살려주시군요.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도망가. 오호. 위도우가 못하는 게 아니었나 보구나.
부활 없어요. 부활 없어요. 아니요, 부활 없어요. 부활 없어요.
잡아. 개 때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어. 야, 나, 야, 잠깐만. 이거 리퍼 케어 안 돼. 어허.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거 지금 메르시 원힐이야. 잘 사려봐.
야, 우리 힐 밴이야, 라인 힐 밴이야.
어, 나 죽겠다.
우리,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빼야 되나? 빼야 되지 뭐.
오케이, 메이 뺄게.
빼요.
당신의 악어가 도착했습니다.
어.
많이 막았는데 아깝다.
빨리 빨리. 어, 어쩔 수 없지 뭐.
사 분 되진 않겠지? 아, 삼 분이네.
위도우가 언제 올까? 오호. 명을 단축하고 싶구나. 안녕? 오지마. 오지마. 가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까비. 저걸 사네. 야, 이거 위도우. 이 층 자리 잡았고.
컷!
오케이. 야, 뒤에. 야, 우리 일 밴이야, 일 밴이야. 라인 빼봐, 라인 빼봐. 어. 좋아. 정리하자, 정리하자. 정리할 거 없나? 없네. 그치.
어, 나 혼자 해도 돼. 어.
나 위도우나, 위도우나 힐 주러 가야지.
나, 나 여기 있을 테니까 뒤에 가 있어. 내가 여기 궁 쓸.
아예. 뭐야, 이거. 이 레킹볼은 뭐야?
저 레킹볼한테 쫓겨요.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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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망령을 쓰면 어떡해. 잠깐만.
<laughs>
라인 방비 아껴야 돼.
야, 이거. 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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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야, 야, 거기 케어 안 돼. 야, 메르시, 거기로 오지 말지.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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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우리 이제 메르시 없어. 원힐이야. 잠깐 사려봐. 어. 근데 그 와중에 잡았네. 이득. 애매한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그렇게 가면 어떡한데?
미안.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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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밥 없어, 지금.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라인 shift를 빼도록 하십시오. 아, <laughs>
아니, 누웠어.
아니, 아니. 궁을 쓰면 안 됐어. 루시 원힐이었어요. 루시 원힐.
나한테 팔 들어,
아, 그래?
메르시 죽었어가지고. 어. 라인까지.
레킹볼 일 대일 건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이거, 이거 마지막에 라인까지 오면 같이 비비자. 라인까지 오면. 잠시만요. 가자. 리퍼 이 자식.
영웅, 죽지 않아요.
위도, 위도 이 층.
잠깐만. 어, 위도 이 층인데.
리퍼, 리퍼 궁 쓰러 갔어.
야, 이걸 살았어? 이걸 살았어?
리퍼 궁 쓰러 갔어. 이거 어디로 순간이동했냐?
그러게.
순간이동했는데 어디 갔어?
어디 무슨 궁을 노리는 거야 도대체?
어, 순간이동 했거든 분명히?
나 그럼 잠깐, 나 잠깐 피해 있어야겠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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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중. 리퍼 어딨냐?
어, 보, 보이기 전까지 조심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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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리퍼 궁 쓰면?
리퍼 공이다. 리퍼.
야 잠깐만 필! 몇 필?
아, 아나 딸핀데.
아하. 야 리퍼 리퍼 리퍼. 아이고. 아 아깝다. 살았다! 아 못 비볐네. 까비.
우리 라인 아이고 라인 죽는다.
아 빼야돼 빼야돼.
잘 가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손절이야말로 힐러의 덕목이지. 라인 데리고 올게요. 라인 어디로 올까? 아예 어 거기로 오네. 오케이.
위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계속 물리는데 탱들한테.
아하 하필 첫 번째 힐 밴이야. 와 이걸 살아? 이걸 사네? 이득? 야 위도 그거 미, 그거 뭐냐 리퍼 리퍼 순간이동.
전투는 계
와 이걸 살렸어?
비벼봐요 조금만. 개구리니까.
비비고 싶었는데.
وريهم قوتك.
어. 네. 음.
바스를 한다고? 뚫을 때만 윈디로 뚫어볼까? 빡셀라나?
어 위치 해야 되는데.
아,
맞아.
자리야? 맞아.
아 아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힐이 딸렸어요 저희?
저희 힐이 딸렸나요, 여러분?
힐이 딸렸나요?
힐은 그렇게 안 딸렸 것 같은데.
<laughs> 특이한 조합이잖아.
어, 근데 이렇게 하면 힐이 딸리지 않을까요?
아니야, 힐 딸, 안 딸려요. 힐은 딸리지 않는데 이제 이거
아, 모르겠다. 일단 하나 들고 가봅니다.
예 리퍼
일단 파라는 걱정 안 돼요.
뒤에 리퍼.
야야 레킹볼 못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형 힐 밴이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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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이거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와 들어와. 레킹볼 나중에 뭐 어쩔 수 없어. 들어가자, 슬슬 가자. 와, 너무 아파요. <laughs>
토르도 있는데.
어, 토르 있어. 토르 잠깐만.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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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야, 거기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야야야야.
힐 밴, 라인 힐 밴이야.
레킹볼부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레킹볼 같이 때려줘. 아
아, 이거 포탑 진짜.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제가 포탑 디바로 볼게요.
라인 그거 케어 안 돼. 라인 케어 안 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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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저 탱 들었어요?
여기 근데 세 명 세 명 누웠는데
아, 포탑 때문에 너무 아파.
뭐야? 뛰어났어.
포탑 너무 아파. 와, 미치겠네 포탑 저거.
포탑 어디야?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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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될 것 같은데 이거 될 거. 아이고 죽었다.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안 돼, 안 돼.
우리 삼탱이야?
포탑 때문에 뺐는데?
어, 포탑, 포탑 때문에 힐을 못 하겠어.
그래서 내가 포탑 보려고.
어 지금 어 근데 지금 한조하면 우리가 딜이 이게 안 돼. 저기 레킹볼도 있어서.
아니면 한주님 말고 그 리퍼 하면 안 되나? 리퍼로 스페이드 이게.
포탑 깨러 가죠. 오케이.
아, 나 재, 재웠어.
나 잠깐만, 나 미치겠네 진짜.
아, 환장하겠네. 레킹볼 때문에 자리를 못 잡네. 하나 줘봐야겠다.
지금 궁 쓰면 안 돼.
아니 이거 지금 저기 오리사의 레킹볼이라 한조가 아예 안 될 텐데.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우리 심지어 자리야 궁도 썼잖아. 연계도 없는데? 연계될. 음.
일단 방벽 깨줘 이거.
야, 이거 리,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아, 보고 있는데 미치겠네 진짜.
아 나 힐 밴 맞았다. 힐 밴 맞았다.
미안해, 내가 받아버렸어.
아니야, 일부러 준 거야, 일부러 준 거야, 일부러 준 거야.
여기 세 명 넣었어, 세 명 넣었어.
형 그거야? 어, 할만해.
아씨. 뒤에, 뒤에, 뒤에 많아, 뒤에 많아.
겐지만 봐. 리퍼만 봐, 리퍼만 봐, 리퍼만 봐, 리퍼만 봐. 그렇지. 할만해 이제.
저거 어떻게 잡을까, 저거, 저거 어떻게 잡을까, 저거.
미안해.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어. 아, 빡센 거.
이거 모이라 궁 일부러 준 거예요, 그냥.
아, 그랬구나.
이제, 이제 내가 바꿀게 이거 그냥.
나, 나, 나 그거 살리는 줄 알아.
안 되겠다.
야, 그거 힐, 디바가 사려야 돼. 너프 낸 다음에 진짜 사려야 돼.
아니지, 아니지. 하나가 아니지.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디바 죽고 다시 하는 게 나을걸? 아, 미안해. 왜 깨웠냐, 진짜.
아, 아, 버텼어.
못 죽여? 아이고.
영웅님, 일어나세요.
와, 겁나 아프네. 어디 사봐, 어디 사봐, 어디 사봐.
나 불붙었어.
궁을 두 개를 썼네? 나쁘지 않아.
메르시 위에. 메르시 위에.
어디 어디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컷 컷 컷.
리퍼 소리 들렸는데?
리퍼 순간이동기 내려갔어, 내려갔어.
어, 위에.
저기 나갔다.
나갔네. 왜? 저게 할만한데?
레킹볼 나갔네요, 레킹볼. 사인
아, 레, 잘한 애가 나갔네?
나
오리사가 너무.
나면
레킹볼 잘하지 않아.
나이스.
응?
힐 밴 맞았어요.
아,
다시 들어왔네.
지표를 남겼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그 와중에 자, 지워버리네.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트레라. 모이라 있어서 트레 뭐 할 수 있어?
아, 방금 깨지고 가.
화물을 확보해. 움직이자. 파도가
아, 나이스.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
아, 공 나이스.
이거 궁 너무 많이 썼는데?
아니에요, 괜찮아.
앞에서 막을 수 있나?
그 정도는 부족해.
앞에서?
디바 안 보여, 디바 안 보여, 디바 안 보여.
리퍼, 아, 디바 거기 가면 힐 안 돼. 오리사, 오리사 있잖아. 오리사 방벽. 오케이. 이거 살려버리네.
아, 부착!
아나, 아나, 아나.
자, 여기서 또 깜짝 픽 한번.
오케이. 어. 뭐야, 격돌 중, 격돌 중. 그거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어, 왜 안 가지?
이제 간다.
멈추십시오.
저항을 멈추래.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얘네가 일 분인가?
예, 일 분. 아까처럼 라자 메이 가자 뭐. 라자 메이에 모이라 가고.
음...
어차피 일 분 만에 궁 채우려면.
아, 메르시를 할까요? 아나를 할까요? 아, 걱정되네. 뭘 해야 되지?
우리 세계는 지킬
메르시가
아나, 아나.
가치가 있어요.
아나? 아나?
아나?
행동할 시간이다.
왜 메르시 부활도 되잖아.
약간 약간 힐이 딸려도 몰라요. 아나가 쓰레기라서.
어, 힐 잘 들어오던데?
삼십 초.
느, 그렇게 느꼈을 뿐이 정말 힐 쓰레기. 저 방금 판에 힐, 힐 이천인가 삼천 넣었어요.
나는 얼마를 했을까?
나? 내가 얼마였지 힐이?
아,
아니구나. 오천 넣었구나. 진짜 쓰레기다 나.
그래.
존나 쓰레기네. 공격 때 오천밖에 힐을 못 넣냐? 와.
굴러간다.
레킹볼.
개굴 개굴.
얼음벽을 세울게요.
겁나. 아, 까비.
아, 리퍼 못 죽였어?
어, 어쩔 수 없지 뭐. 레킹볼에 어그로 다 걸려가지고.
들어와 들어와. 아나 들어와. 아니야 아니야.
어.
아, 맥크리 들어오지. 맥크리 그냥 오지.
다시 오라 그래. 레킹볼.
방벽 없어요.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아, 까비.
이거 보세요.
방벽 없어.
레킹볼 얼릴게 얼릴게.
오케이. 어, 잡을게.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오른쪽 돈다.
리퍼가 돌아요, 돌아요. 리퍼부터 올려줘. 리퍼 볼, 리퍼부터 올려줘.
내가 나한테 리퍼가 안 보여.
오케이.
아,
앞으로 나오시지.
어, 거,
이거 보세요.
어, 어, 컷. 어, 나이스. 하하.
나 이거 뭐야, 햄찌 더 때문에 리퍼 안 보였어. 바로 앞에 햄찌.
삼 대 삼. 공수 변경.
아, 궁이 돌았어, 그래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는 이제 루시우지. 어, 윈디, 그래.
그러면 들어가는 거를 해야겠지. 레킹볼 또 나올 거고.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반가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둥피.
아, 윈디라서 메르시 할 수도 없고 진짜. 아, 큰일이네.
아니면 형, 형도 레킹볼 해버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탱?
어. 그냥 겁나 쎄네 딜라이 물어버려.
영웅은 오, 사, 삼, 이,
심해?
하나 있네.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일단 심해가 포탑을 여기다 안 깔았는데?
얘네 완전 뒤에서 막나 본데?
아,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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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바스야?
어. 바스 있다니까 왜 가니? <laughs> 윈스턴 혼자서 바스를 볼 수 없습니다.
여기 굴로 들어가요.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와봐 와봐. 어, 와봐 와봐. 어디로 가게? 그 다음에. 아니 아니 같이
그 다음에
나 이거 리퍼 할게.
가야 돼.
이거 리퍼 할게.
어.
죽을라고 그냥.
여기, 여기 온 다음에 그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니 좀 기다려봐 좀 기다려봐 좀 기다려봐.
다음에
아, 좀 기다려봐.
오는 거 따자, 오는 거.
어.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어, 윈스턴님 같이 가야 돼. 어디 간 거야? 아, 나, 나 너무 아픈데?
위도우 기다려.
어, 야, 갈 수가 없어. 잠깐만. 이거 어디 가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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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씨.
다시, 다시, 다시. 잠깐만. 뭉쳐, 뭉쳐.
이거 지금 위도우 의미 없는데? 딴 거 하면 안 돼?
그러게. 이 방벽?
어, 저기 다 방벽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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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이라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야.
어, 네네네네네. 가자, 가자, 가자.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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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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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무 아파.
아, 나 온 거 알았어.
리퍼 가자, 리퍼 가자, 가자, 가자. 아, 안 되겠다, 야.
온 거 걸렸어, 걸렸어.
야, 씨, 안 되겠다.
아니, 이거 포탑부터 깨냐지. 포탑부터 깨줘야지. 오른쪽에 포탑 있어. 아니, 하, 참, 이거.
누가 깨?
아니, 심해 포탑부터 깨줘야 된다고.
너 누가 깨?
이 층 가자, 이 층 가자.
내가 아, 잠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층은, 야.
내가 내가 이 층 가서 포탑 깨고 같이 동시에 들어갈게.
잠깐만. 이 층, 이, 이 층을 가자, 그러면.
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 층에 토로 있는데?
자, 이 층을 가서. 나 내가 이 층 포탑 깰게.
아, 방벽 아껴, 방벽 아껴, 방벽 아껴.
이거 윈스 없으면 안.
야.
아, 저, 저 자살하는 거야.
토르, 토르 짤.
아, 이거 있네.
잠깐만, 토르 짤, 잠깐만.
토로 짤 오케이.
얘들, 얘들 데리고 올게, 얘들 데리고 올게. 얘들 데리고 올게. 좀 기다려봐. 아, 지금 갈 거야? 지금 갈 거야?
그냥 가 그냥 가. 루슈 그냥 가. 루슈 그냥 가.
영웅이여,
야, 이거, 심해 포탑, 심해 포탑!
심해, 심해부터, 심해, 심해.
심해 포탑 좀! 심해 포탑 좀 깨줘. 야, 야, 디바님, 디바님, 심해 포탑 좀 깨줘.
야, 심해 왜 이렇게 아파? 아니, 나, 나 탱, 탱, 치료.
아니, 힐러가 그것 때문에 죽잖아.
아니 심해 포탑 먼저 봐줘야 된다니까? 아하 진짜.
까비 까비.
아니, 톨비 포탑도 봐야 되고, 지금 내가.
까비 까비.
아니야 아니야 뭐 잘했어 잘했어. 그냥 쟤네가 더러웠어. 어쩔 수 없지.
<laughs> 심해.
아 심해 포탑 진짜 씨.
<laughs>
아, 개더럽다 쟤네.
아니야 우리가 돌아서 거점을 밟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무승부예요? 무승부야?
어? 무승부.
무승부 무승부.
우리 집?
어 무승부 무승부.
<laughs> 아,
무승부 무승부.
네, 아예 지진 않았지. <laughs> 수고했어요 수고.
<laughs> 네, 수고요.
응?